일단 투척딘으로 가고요. ladder로 갑니다. 그리고 소코로. 자, 투척딘이긴 한데 결국에는 오라빨인데 완전 물리로 <laughs> 가자고? 완전 물리로 하기엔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냥 이제 뭐 홀파 이런 거 안 쓰고 그냥 마이트나 컨센, 뭐 광신 이런 거만 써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야, 이거 근데 나중에는 결국 몰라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는데 용병 블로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사실상 이제 뭐 루너드도 없고 뭐 이제 레어 같은 거 혹은 진짜 막 운 좋아야지 이제 유니크 같은 거 모아갖고 할 수 있을 텐데. 매직 자벨린 던져. 그냥 막 던져. 컨트롤 하기도 귀찮다. 야, 그리고 이거 또 이제 좀 편한 점 하나 있다. 타워 노가다를 그냥 자맹만 하면 돼. 와우, 너무 편한데? 타워 노가다 안 해도 되고 너무 좋은. 죽지 말아봐. 아, 차지딘 이거 잘 안 보이나 글씨가? 이렇게 하면 이제 들어오자마자 알 수 있지 않을까. 아, 차지딘은 죽었구나 하면서. 계속 민첩만 찍고 있는데도 명중률이 되게 안 나오네. 아, 탈론? 에이. 아니 지금 꼭 필요 없을 때 나와. 필요 없을 때.
피가 끓게 해.
조용히 해 임마. 그냥 죽어. 나왔다 탈론. 와봐. 저 벌집을 만들어 버릴 테니까 와봐. 둘 다 녹즙 먹었는데? 자, 안다 클리어. 일단은 용병 하나 고용해서 가자. 자, 오랜만에 불자루로 간다. 그냥 말뚝들 간다. 때리던 말던 나는 마이웨이 간다. 아니, 때려봐 때려봐. 나는 라다몬트만 잡을 거야. 오케이. 자, 티르름 먹어주고 기술책. 근데 용병 이거 마이트 레벨이 초반부터 높으니까 좀 세긴 한데 <laughs> 데미지가 지금 봤는데 <laughs> 야, 뭐야. 야, 너 왜 이렇게 세?
자, 그러면은 또 이제 자맹 만들어서 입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자맹은 breastplate지. 안돼, 진짜 무식하게 데미지만 써요 얘 지금. 뭔가 제대로 된 전투를 못하잖아. 맞으면 정신을 못 차린다고 얘. 저거 봐봐, 저거 봐봐. 맞느라 정신을 못 차리잖아 얘. 다 내가 잡은 거임.
힘이 너무 많군.
사인 목걸이. 야, 이거라도 끼고 다녀야겠다. 안되겠다.
악에 의해 사그라지지 않는
아, 잠깐만. 이거 쓸데없이 높은 렙제 나온 거 아니지? 자, 일단 19. 자, 이제 이미지를 떠올려보자. 어디서 소환술사를 만날 수 있을까? 아, 정했어. 여기야, 여기, 여기. 야, 그래도 사수해갖고 4,444원도 받는구나. 자, 코백스님 4,444원 감사합니다. 이제 그쯤 가야지 그 느낌이 올 것 같으니까.
편히 잠들기.
아, 야, 소환술사 잡혔나 보다. <laughs> 일단 나는 홀프 안 당하는 자리에서 쫄려가지고 바로 매기게 되네. 근데 깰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야, 이거 두 개나 남아있었는데. 아, 이거 서로 좋게 끝낼 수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뭐 깨기는 깨겠지? 한 두 방 컷일 텐데, 이제. 그렇지. 바로 이거지, 이 자식아. 그리고 포탈 두 개 내놔. 아! 하나도 안 나왔어? 잠깐만. 스자크가 없는데? 저기 위에 있나? 아, 이거 잡았구나. 버텨. 밸런스 덱스래요. 공속에 데미지까지 좀 잘 붙어있으면 좋겠다. 잠깐만, 상자가 없잖아. <laughs> 공속에 증댐, 맥댐까지. 아, 큰일 날 뻔했는데. 오히려 저기를 먼저 안 간 게 다행이다.
서지할 수 없어.
아까 이제 메피전에서 쓰려고 아껴놨던 레어 밸런스 덱스 끼고 갑니다. 근데 또 이게 퀘드랍이어가지고 이게 가능성이 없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야, 앰플 걸리니까 개세다. 미쳤는데 이거? 아니 왜 빠져, 왜 빠져, 왜 빠져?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laughs> 아니, 개센데 진짜? 아까 그 에테 이제 피해 증폭 있는 밸런스드 X는 디아에서 쓰죠. 이건 이주얼같이 하찮은 곳에서 쓸 수 없다. 아, 왜 나 때려? <laughs> 깜짝이야. 아니, 왜 저를 때리십니까? 이 훌륭한 몸빵이 있는데.
짐이 너무 많아.
근데 진짜 되게 쓸데없는 거 줄 바에야 그냥 애들은 주는 게 지금 나아요. 오, 엠룬 나왔다, 엠룬 나왔다. 오, 빨챙이, 빨챙이. 얼마나 쪽쪽 빨아먹으려고 진짜. 지금 디아블로 잡겠다는 이 용사한테 사기나 치고 있고. 짜증나지만은 사자. 나왔다, 나왔다. <laughs> 애들 나왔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서 가보죠. 아이드, 엘, 애드. 야, 데미지 60이다. 핫, 핫, 핫. 나한테 정신이 팔렸을 때 용병 가가지고. 아니, 왜. <laughs> 야, 이제 뭐하냐, 너. 아이, 참. 피해 증폭 드럽게 안 걸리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옳지, 옳지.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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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한 이제 3분의 1 정도는 깎겠지, 이 정도면? 근데 몇 프로 나오냐? <laughs> 54% 씨. 자, 나가 죽으렴. 죽어버리렴. 좀 죽어라, 좀. 네, 이제까지는 안 써도 될 것 같네요. 알았어, 보채지 마. 구해줄 거니까 보채지 좀 마. 자, 전부 다 구해줬고요. 용병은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살았네요. 용병 생존. 이거는 좀 버티기 힘든 거 인정. 죽어도 인정한다. 오! 이걸 버텨? 자, 좀 빠르게 클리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프로즌슈타인 잡았고, 사실상 이제 걔 잡으면 끝이죠. 우리도 얼릴 수 있다고. 그냥 구출해주고, 역시 이쁜 쓰레기였다라는 걸 확인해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피해 증폭이 걸릴 생각이 없는데 죽을 때까지 안 걸리는 거 아니야? 걸렸다. 야, 지금이야. 지금 빨리 극딜해야 돼. 기회는 지금이야. 그렇지. 야, 용병 살짝 좀 위험했어요. 오, 순삭. 좋아요. 또 피해 증폭 걸렸고. 나 때려, 나. 나를 때려라. 야, 근데 너무 아프다. 너무 아프다. 나 죽을 것 같아. 응, 마나 많이 깎아봐. 나 마나 쓸 일 없어. 얘 벽 뒤에서 공격하는데? 벽 뒤에 공간 있어요. 그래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발을 클리어했어요. 약간 좀 걸리긴 했는데. 그리고 이 광신이 레벨이 1이어가지고 지금 범위가 되게 좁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뭐 명중률도 같이 올라가고 공속도 올라가고 하니까 어쨌든 간에 이제 얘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이제 방송할 때마다 저 질문이 나오지. 자, 일단 백작은 잡았고 룬 한 개 나왔거든요. 어떤 룬인지 한번 봐보자. 자, 지랄룬 나왔고요. 영혼 방패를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이 노멀 진행하다가 룬들이 다 나와가지고 자, 만들고 가겠습니다. 8줄 오르트 M룬. 뭐 사실 시전 속도는 별로 중요치는 않아요. 어차피 저는 마법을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스킬을 올리려고 쓰는 거니까. 잠깐만요. 이거는 이제 약간 좀 기회일지도? 아, 또 지금 제가 때마침 랄룬이랑 M룬이랑 퍼자수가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한번 뚫어보죠. 어차피 뭐 이제 잃어봐야 퍼자수 하나 잃어버리는 거니까. 4소켓 나오면 진짜 완전 그냥 대성공인 거고, 3소켓 나오면은 원한 한 번 더 만들어주고, 5소켓 나오면은 뭐 명예 같은 거.
자, 샤이분상. 솔룬 M L 아이드 티르 솔룬. 야, 데미지 300. 자, 데미지가 얼마나 오를까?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3배가 넘게 올랐는데? 200대에서 700이 됐어요. 700 데미지가. 나름 이제 광신 키고 공속 좀 빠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박아보죠. 샤의 줄, 아이고, 엠룬. 나왔다, 나왔다. 그렇지. 야, 100 몇십 개를 써갖고 지금 겨우 나왔거든요? 구교복 오르뜸이면은 이제 본파참 교환 되죠? 푸스키나다. 잠깐만, 이거는 이제 갖고 있으면 좋은데 나중에 이제 보스 상대할 때 써야겠다. 노멀 액트 3에서 구했었던 그레이트 헬름에다가 전승 만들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르트 솔룬. 빨리 감속시켜, 감속. 그치. 자, 감속 됐죠? 근데 죽을 것 같다, 용병. 다시 이거 원속도로 돌아왔거든요, 지금. 그냥 깨자. 어차피 나한텐 발키리가 있으니까. 자, 3수 이상 해야 되는데, 일로 가면 딱 소환술사가, 그렇지. 이거는 내가 봐도 지렸다, 진짜. 이 세 명에서 좀 이제 번갈아 가면서 맞으면은 좀 맞을만 하지 않을까? 야, 얘들아, 나만 때린다. 그냥 프리 딜 해라. 그냥 나만 맞으면 될 것 같다. 아, 근데 뭐 괜찮아요. 어차피 제가 버티면 되니까. 야, 완벽한 이제 전략이었는데 템이 아주 그냥 이제 뭐 표창신 3개 나눠갖고 했는데. 야, 하푼이, 아니 하푼 이거 수리해가지고 저기 할까? 이거 한번 인비해볼까? 자, 이거 저기 한번 돌려보죠. 인비 한번 돌려보죠. 자, 마력주입 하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하푼 제발 좀 잘 좀 떠라. 이것만 잘 뜨면은 그래도 좀 할만할 것 같은데 많이. 자, 마력주입. 오, 100 넘었다. <laughs> 야, 거기다 이제 수량 증가까지. 어우, 좋아요.
용병 피 잘 봐주고. 일단은 마무리됐고요. 생각보다 너무 스무스하게 잡았는데? 내려오라고. 거기 있지 말고. 아! 시작하자마자 용병 한 대 맞고 시작하는데? 감속이 걸렸죠? 그럼 이제 이걸로 교체해주고. 이게 그래도 사실 악몽 이주얼은 좀 빨리 잡아줘야 되긴 하는데, 괜찮아. 이 정도면 뭐 잡을만 해요. 아, 물론. 야, 너가 몸빵해라. <laughs> 아프다. 이제 생긴 게 살짝 풀룬 같이 생겼는데? 맞네, 풀룬이네. 일단은 풀룬 나왔네요. 풀룬이면은 이제 삼소켓 뚜껑만 있으면은 지혜 만들 수 있거든요? 지혜를 만들까? <clears throat> 좀 안전하게 가자고. 일단 얘부터 빨리. 그치. 각계격파. 나도 그냥 붙어서 싸우자. 어차피 나를 치니까 이대로만 가면은 이제 낙승이긴 하죠. 포지션도 딱 좋게 잡았어 지금. 그러다가 이제 좀 풀릴 것 같으면은 이제 2층에 또 한번 이제 푸스키나로 갈아 껴주고. 이거 낙승이구만 진짜. 어? 어? 하... 유니크가 아닌 게 까비. 49. 아주 높게 떴다. 1 빠지네, 1. 자, 이번에는 콜릭부터 오네요. 오라 강화. 자, 일단은 콜릭 잡아줬고. 아, 3마리? 됐어. 일단은 빨리 그러면은 이거 끼고 좀 딜 좀 하다가 빠르게 바꿔주고. 네, 텔레포트 못하니까 열받니? 그냥 이대로 잡으면 되겠네요 이제. 자, 마무리 갑시다.
자, 발 클리어 했고요. 열쇠 나왔다. <laughs> 아, 난 열쇠 나오는 게 너무 행복해 진짜. 목걸이만. 목걸이만. 자, 일단은 거래 감사하고요. 오오오, 아, 나 <laughs> 그래서 그냥 지금 뚫어 놓겠습니다 이거.
무엇이 필요한가?
자, 홈 추가. 5소켓 이제 맨캐쳐 미리 만들어 놓고 이거 보면서 이제 또 이제 행복회로를 돌려야 될 것 같아요. 풀론으로 구하겠습니다. 코팔. 자, 감사합니다. 아무튼 갑니다. 헬, 코, 줄, 애들은 팔룬, 차에 이모, 솔룬. 울피는 1% 빠지고 라읍이 4% 떴네. 망할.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하... <laughs> 이 정도면은 이제 상급 아니야 하급이니까 중하급이니까 이거 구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어? <laughs> 아, 되게 뜬금없이 나왔네. <laughs> 활력 포션을 갑자기 그렇게 나오면 어떡하냐 무섭게. 저는 이제 뒤에서 서포트만. 안다 정도는 그래도 가볍게 클리어하고. 근데 느낌이 온 게 확실히 이쪽은 아닐 것 같아. 확실히 이쪽은 아닐 것 같고. 유도에 2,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열로 올걸. 아, 아니 왜 여기가 길인 거야. 아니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이 피해 증폭이 걸려줘야 되는데 걸렸나? 아, 걸렸다 걸렸다. 아니, 용병이 좀 공격을 해야 되는데 얘가 공격을 못해. <laughs> 쳐 맞고만 있으니까 야. 템도 아주 그냥 지 같은 것만 좋구만. 왜 깜짝이다. <laughs> 깜짝이야. 자, 자폭 재민이 조심해야죠.
뭐 매피 정도는 잡겠지 그냥? 용병이 죽을 것 같긴 하지만 미리 스타 열어놔야지. 미리미리 준비하는 모습. 아, 근데 너무 빨리 죽는 거 아니냐 이거는? 딜 좀 하고 죽지. 잡았다. <laughs> 이주월이 참 이 적절한 타이밍에 빠르게 나와줬네요. 나왔다. 냉기 강화에다가 뭐였냐? 마법저항 오라강화. 아, 너 왜 나한테 오냐? <laughs> 네 상대는 저기에 있다고. 내가 아니라고. 풀룬이네. 딱 모양이 보였어. 풀룬이었어. 자, 여기다 만들게요. 그냥 데몬헤드. 방어력이 제일 높으니까 여기다가 풀, 에이드, 엘드룬 일단 붙어주고요. 헬에서는 이제 붙어서 싸워줍니다. 파이어스톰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오히려 보스가 더 쉽다 진짜. 이 보스 오는 길이 힘들지. 그래도 이제 뭐 보스 잡는 거는 내가 몸빵 하면서 용병이 딜하면 되니까. 야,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고 얘기했는데 너한테 괜찮은 애들 떠주기를. 일단은 아, 씨, 잠깐만. 아이씨, 깨진폭 있다. 나만 아니면 돼. 야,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야, 탈 죽였다, 탈 죽였다. 야, 생각보다 쉽게 잡았다, 탈릭. 생각보다 좀 이제 쉽게, 아, 나 때리지 말고, 나 때리지 말고. 생각보다 좀 쉽게 잡을 수도? 아, 뭐야, 별거 아니었잖아, 이거. 이 자식들. 자, 전혀 쫄 필요가 없었다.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2층에서부터 포션 안 쓰면 되는 거죠? 2층에서부터 no potion으로 하면 되는 거죠.
잘 가게.
자, 도전! 갑니다. 도전. 제발 나 저 왼쪽 길이길 바란다 진짜. 나 저기만 믿고 간다. 야, 이거는 좀 선.
뭔가 이제 비장하게 준비를 하고 갔는데, 자, 바로 개같이 멸. <laughs> 그냥 잡아도 되겠다 이제.
소지할 수 없. 감사합니다.
일단 감속 걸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수은종 껴주고, 슬슬 감속이 풀릴 것 같다, 불안하다 싶으면은 다시 한번 또 이제 바꿔주고, 그러면 발은 아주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높게 쓰겠습니다.
아, 나 다 썼네 이거. 아, 나, 수압무기 있구나. 자, 이거. <laughs> 자, 일단 헬 발까지 클리어했고요.
너는 필멸.
자, 일단 헬발까지는 클리어했습니다. 헬발까지는 클리어했고,